옵티마이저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와, 그리고 컬오버네?
대담한 시기에 zealot들이 먼저 출발을 해버렸습니다.
컬오버 운영 진짜 힘든데.
네.
서시 쪽 확장 기지를 괴롭히겠다라는 생각인데 뮤탈 소수 계속해서 모으고 있어요.
근데 컬오버가 진짜 양날의 검인 게 요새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컬오버 하면은 자 공중을 잡아야 돼요.
서시 한 장에 원가스 뮤탈이죠. 예, 나오는 숫자가 한 개가 어느 정도 있는. 그리고 고민할 수 있겠죠.
이메 가스통이 존나 많아가지고 가스가 많단 말이야.
네. 상대의 어, corsair가 얼마만큼 있냐 정도도 아, 보면서
저 뮤탈 scourge 하기 존나 좋거든. 근데 이제 만약에 뮤탈 scourge로 corsair가 한번 땅바닥에 떨어지잖아?
자원 채취 좀 문제가 발생하게 하는데 이 zealot도 잡아봅니다.
커리버 그냥 아예 그때 순간부터 아무것도 못해요.
네, 그동안에 이제 뮤탈리스크에 대응하는 어, 어떤 그 시간을 또 벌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
그 컬오버 할 때는 진짜 한 번의
결국은 zealot은
zealot 하나라서.
실수가 있으면 안 돼.
잡히게 됐어요.
예를 들어 셔틀이 떨어졌다든지 corsair가 떨어졌다든지 이러면 못 이겨요.
다. 을 갖춰놓고 어, 조금 더 이제 corsair를 모아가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셔틀 떠나죠.
이거는 two star 뮤탈 가갖고 공일업 타이밍에 한 방에 가야 돼. 한 방에. 와, 근데 변현제도 진짜 변태같이 게임한다.
예, zealot의 희생으로 만들어진 저 pylon이었거든요.
원래 corsair랑 리버는 같이 돌아다녀야 되는데 따로따로 돌아다닌다.
거기다가 셔틀이 나갔는데 그 셔틀 나간 지 모르죠 지금.
네.
이거 솔직히 따로따로 다니면 안 되거든요, 이거 원래.
자, 리버까지 포함된
네.
와!
병력이라서 네, scourge로 떨구지
와, scourge?
어, 뭐야, 왜, 왜 안 도망갔지?
않으면은 예, 아케이드가 계속 되니까.
방금 도망갈 수 있었는데?
네. zealot 두 개까지 내려서 좀 까다롭습니다.
야, 진짜 변태같이
네.
적어도 한 군데에서의 이득은
한다. 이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
투스타에서 좀 뽑아서 corsair 어느 정도.
드랍을 얼마나 잘 막냐.
네.
그리고 이제 사리버 때 웹 개발됐을 때 가서 hatchery를 얼마나 많이 부시냐.
zealot으로 구석으로 zealot을 활용을 해서 리버를 어, 뽑아서 상대방 앞마당 쪽으로 한번 들어가고 세시 지역까지 예, 완성시킨다라는 계획까지는 지금 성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상군으로 전환할 수도 있어, 토스가. 그러니까 지상군 전환하기까지 그 딜로스가 너무 커.
네. 변현제 선수가
지금은 멀티가 빨라서. 그래서 멀티가 빠를 때는 그냥 아예 corsair reaver로 쇼부 보는 게 나아.
입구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리버 두 개입니다.
아예 반땅 가면서 corsair reaver 하면서 막 캐리어 뽑고 진짜 지상군까지 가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김민철 선수 확장 견제를 받아서 자원 손해가 좀 있었어요.
다 건설이 되어 있고
아, 근데 딜로스 너무 크다 확실히 이게.
templar 나와 있고
지상군 넘어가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여기서요.
봐봐, 딜로스가 너무 심하잖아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길이 막혀 있으니까 그렇고요.
이 지상군까지 넘어가는데 어?
네.
저그가 할 걸 다 하잖아.
오, 디펜터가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이
그래서 corsair reaver 하면서 멀티를 빨리 먹으면 corsair reaver로 쇼부를 봐야 돼 그냥.
본진 안쪽으로 안 올라가고 있었죠.
끌어냈고 하나씩 정리하면서 안쪽 견제는 막아냅니다.
끝까지 corsair reaver 하는 게 나아. 이렇게 지상군 넘어가는 순간 저그한테 시간 다 주는 거여가지고.
힘이 너무 많이 빠졌고요. 네.
이 보세요, 이 점 찍힌 거.
와, 러커밭 보기만 해도 토 나온다 씨.
생산력과 가성비의 싸움에서 저그에게 밀려야 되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인 건데
네, 추가되는 결과예요.
어우, 진짜 개토악질 나온다.
러커가
지금은 overlord로 비추고 저것도 옵저버 참
아으, 옛날 생각난다. 이건 당해본 사람만 안다.
처리 펼치고 있는 김민철이다 보니까 소모전에서 유리해요.
이 러커밭 개 같은 거.
취재!
취재
패자전 두 번째 세트 경기입니다. 입구를 뚫지 못하면서 경기 내줬습니다.
미안한데 저거 대회에서 가장 먼저 쓴 게 나다.
가 등장하면서 리버의 힘이 좀 빠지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드랍이 한번 들어가고 난 이후에 대처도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초기는 내가 만들었는데 괜찮아갖고 계속 쓰다가 결국이 결론이 저거 쓰레기다 이러고 안 썼거든. 그걸로 몇 번 재미 봤거든.
그러다 보니까
네.
미안하다, 내가 토스여서.
공,
바, 바둑은 간단히 얘기하자면 dragoon 때문 좁은 길목에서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려운 거거든요.
내가 이영호였으면은 저런 거 안 했다 사람들. 아니, 내가 은근히 토스 대회에서 처음부에 처음에 만들어 놓은 거 되게 많아.
네. 그래서 그
내가 네임드가 딸려가지고 강민, 박용욱, 박정석이 묻혀서 그렇지.
역할을 해주느냐 의미가 있겠지만 좁은 구역에서 앞길을 막는다면은 사실 네.
그 테란전 입구 막는 거, pylon 입구 막는 거,
그래서 그 타이밍을 만들어주지 않기 위해서 corsair도 다수 뽑았고
에이치비 캡투리님
그것도 내가 가장 먼저 하고, 구구
셔틀
별풍선 다섯 개
게이트도 내가
리버 그다음에 이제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썼고, 이것도 내가
뭐 zealot drop 뭐
대회에서
개발한 거고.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봤었는데 그게 상대방의 시간을 더
부종토스한테 최초로 진 주종토스 전태규.
우리 김동수 형님이 십 십이 게이트를 만들었거든.
이번 경기 준비하고 있는 김민철인데 오늘 첫 번째 대결을 패배하고 난 이후에 두 번째 경기 승리 따내면서 손이 풀린 상황입니다.
근데 내가 그걸 발전시킨 게 구십, 구구였거든. 구십일이랑.
상대방 견제 공격도 좀 막아냈고.
근데 아무도 안 쓰더라고. 처음엔 좋다고 쓰다가.
네, 중간중간
야, 리버 다크 캐리어도 그거 내가 가장 먼저 썼어.
십이, 십이로 시작을 했. 그런 주도권을 초반부터 잡는 플레이를 하지 않게 되면 변현제의 그런 매력이
그리고 그걸 다듬은 게 이제 강민 형님이었고. 그래서 토스는 망했지. 그러니까 이제 민희 형이 몽상가였다라면 나는 좀
절반 이상 좀 완성된 상황에서
네. 어떤 형태로도 이런 것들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망상가였지 그때. 강민은 몽정가, 나는 망상, 아니 강민은 몽상가,
네.
triple hatchery까지 올렸습니다.
나는 씨발 망상가.
가스 가져가고 있는 김
아니 만들어 놓으면은 원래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한 기는 세 시 쪽으로 빼놨습니다.
예.
난 만들고 나서 그냥 에라 씨발 니네가 알아서 해라 이러고 말아, 마는 스타일이었거든 나는.
게다가 변현제 선수 상대로라면 overlord를 또 뭔가 또 다른 행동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내가 저번에 그 얘기한 거야. 이영호가 진짜 토스였으면 토스 유저들이 어떻게 됐을까.
위치를 발견을 했기 때문에 지금 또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overlord 잡으러 왔다. 잡히겠다. zealot 잘 돌렸다.
아래쪽 넘어오는데요.
지금은 히드라 숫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zealot을 갖다 붙여놓고 overlord를 때리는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아 변현제가 이런 걸 진짜 잘해. zealot으로 히드라 돌린 거에 압박하면서 드론
네.
잘 해뒀어요, 변현제가.
때려잡고 overlord 잡는 거.
지금 드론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 corsair만 오면 overlord 못 잡거든.
세 기째 아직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zealot 세 기 압박.
zealot으로 본진 치면서 저거 따라갈 때 또 후발대가 와서 히드라 때릴
발업이 됐습니다.
예, 발업까지 되면서 찌릅니다.
거 아니야.
네.
후발대랑 같이 corsair는 이제 요, 이거 잡으러 가고 overlord.
이번에 좀 얼마나 피해를 입힐지.
Over corsair 잡으러 와야지. corsair 잡으러 와야지.
날카로운 견제가 변현제 선수의 주무기거든요.
자, zealot이 더 들어왔기 때문에 이쪽은 지금 corsair가 한 번도
야 진짜 게임 재밌게 해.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되냐면은
잡아내면 피해를 입혀야 되고요. 이쪽 두 개.
상대 빌드를 어느 정도 확인하고 시작한 것 치고는
진짜 잘 안 하려고 하는 게 너 죽고 나 죽자거든 이게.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 분명히 인지했을 텐데 갑자기 들어온 삼zealot의 two corsair에 화들짝 놀라면서
그러니까 저게 이제 늙은이들이 못하는 게 너 죽고 나 죽자인데 저게 늙은이들이 하면은 나만 죽어. 그리고 지금 김민철이 보면은 병력이 하나도 없잖아.
업그레이드 돌리면서 mana까지 채우고 있는 상황.
이러면 토스 입장에서 뭐만 조심하면 돼.
소세 corsair는 꾸준히 움직이면서
Lurker drop. 아 역시
이랬었고요.
네.
드랍이다.
zealot들이 지금 합류하고 센터 쪽에 병력 있는데요.
예.
아, 드랍이 너무 느렸어.
아, 옵저버 예, 두 개가 또 하나 더 있네요.
할 거면 빨리 썼어야 됐는데 이거는 살을 주고 뼈를 쳐야 되는데 뼈를 주고 아 살을 아 뼈를 주고 살을
네, 스톱 뿌리면서 병력 lurker 라인 좀 무너뜨리고 서로 확장기지 쪽 지금 본진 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견제하고 있는데요.
이미 그 zealot을 통해서 게임을 절반 가량을 파괴시켜 놓은 소수의 lurker밖에 없었거든요.
아니 살을 주고 뼈를 쳐야 뼈를 쳐야 되는데 뼈를 주고 살을 친 케이스야. 원래는 기지 바꾸면 안 되는 게 토스 입장에서는 맞아.
네. 이쪽으로 오면서 여긴 템플러 트리플 쪽으로 깨고 병력 들어갑니다.
근데 토스가 어떤 상황에서 기지를 바꾸면 안 되냐면은 내가 그냥 내 기지 앞에 있는데 갑자기 드랍이 왔을 때 그거 보고 가는 상황.
이 수수의 싸움인데요.
근데 지금은 토스가 공격을
lurker 하나.
네, 본진 포함해서 아래쪽까지 모두
가려고 마음 먹고 있는데 드랍이 온 거잖아.
여기 병력 양에서는 지금 변현제 선수 앞서 나가거든요.
그럼 저그는 지금 할 게 뭐가 있냐. 투엔 뮤탈밖에 없어요. 땅덩어리가 없고 hatchery도 없어서.
네.
자, 아직 아래.
을 아, 자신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만들겠다라는 계획을 지금은 일단은 갖고
어, 근데 이득 많이 보는데?
예, 수 있었어야 됐고
있는데
어?
설마 이게 역전당하나?
뮤탈 뽑는 건 봤잖아요. 그리고 뮤탈밖에 뽑을 게 없었습니다.
돌려내는 데는 돌려세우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네. 여기 하나라도 좀 끌어낸다면 여기가 심장부거든요.
이것도 막혔는데?
네, 뮤탈리스크가 만약에 시간을 더 끄는데 성공을 했을 때 오른쪽에 있는 확장기지도 내주
어? 아니 그냥 다크아칸을 뽑든지 corsair를 뽑든지 해라.
여기서 들어가고.
한 어?
와 진짜 뮤탈밖에 할 게 없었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우선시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어?
네, 컨트롤로.
야 뮤탈 좆됐다. 아칸한테 두 번 긁혔다.
짧은 팔을
깝치면 안돼, 깝치면 안돼, 깝치면 안돼.
뭘 때리려면 때려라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뮤탈 깝치면 죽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네.
<laughs>
옵저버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네.
아!
와,
아칸으로 그냥
야, 이거 희망이.
빠에!
와, 엔딩을 알리는
지지.
네.
진작에 뽑지 그냥.
아칸의 maelstrom 한 방입니다.
네, 이건 제대로 들어갔네요. 취재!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좀 맵을 구석구석 보네요, 김민철 선수도.
그치.
네.
근본은 생더블이지.
와,
장을 굽네요.
존나 멀어서.
첫 경기에서 나타났었던 문제이기도 하고요.
야 이거 돈 육백 원대 짓겠는데 hatchery?
네.
그런데
아.
야 이거 씨발 lair 가는 거 아니냐?
저글링이 와서 구원해 줄 때까지 지금은 도망
존나 짜증나갖고.
네.
다니면서 나오는
미네랄 사백 돌파.
야 이거 저그 쇼 봐야겠다.
거죠, 김민철 선수.
네.
어? 어? 어?
오오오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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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와.
그러면 조금 더 안전하게 저 probe를 배치해놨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 스타게이트도 취소당하네. 어?
네.
보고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늦었죠.
와, 저거 저글링 안 돌아왔으면은 진짜 백 대 영인데.
네. 그래도 파이어
야, 근데 다행인 게 저글링 네 마리 처음에 들어갔던 거.
추가로
그거 안 들어갔으면 진짜 답도 없었거든.
아둔도 완성돼.
근데 지금 이거 삼 게이트 발질이거든요.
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는 역시 소수 scourge.
네.
아까 이 타이밍에 hydra로 대처를 하려다가 발업된 zealot과 그다음에 소수 corsair에 의해서 좀 이 견제를 받았었거든요.
지금은 발질이기 때문에 뮤탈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도 바, 그 누구야 김민철이 빨리 봐야 돼.
오.
어, 네.
이게 지금 변현제가 저 corsair 눈 돌리기 잘하는 게 corsair가 저지랄 떨고 있으면은 scourge가 본진 가서 정찰 안 하고 저거 쫓아오거든.
바로 끝났습니다.
예, 지금 저렇게 소수의 corsair는 그러니까 멈추는 순간 죽는 거죠.
저거는 되게 좋아요. 이게 진짜 살을 주고 뼈를 치는 거야.
뭐 이
원래 발질은 국룰이야.
완벽하게 지금은 상대 발업된 zealot과 더불어서 제공권을 잡기 위한 예, mutalisk 선택이었는데 타이밍 맞게 딱 어, 생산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바로
뮤탈 찍는 게. 뮤탈 찍는 게 원래 국룰인데 안 보고 알았어.
corsair도 했고 간단히 제압을 했고 또 corsair가 지속적으로 생산되지 않은 그 상황에서는
이러면은 이제 zealot이 무의미하게 다 죽어버리니까 할 것도 없고 저그가 드론 꽉 채우고 이제 히드라로 바꾸거든. 그러니까 토스가 발업 zealot 한 순간, 막힌 순간 끝난 거예요, 뮤탈에.
소수 scourge 뽑고 노멀하게 그냥 hydra로 수비를 하려는 예, 이런 시도 자체는 어, 앞선 경기를 통해서 잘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그러니까 만약에 투 게이트 corsair 뽑으면서 공발질이야.
네.
때문에 예, 이번에 mutalisk를 생산한 것 자체가 에, 괜찮은 결과였습니다.
그럼 괜찮아. 근데 지금은 삼 게이트거든. 삼 게이트는 뭔가를 포기하고 하는 거거든요.
오, 상대 쪽을 달려주고 있는데요. 하나요? 챔버를 깨버립니다.
그러니까 왜 포기를 해야 되냐면은 pylon 하나의 인구수 몇이야?
네. 아, 크루즈 준비했거든요, 변현제.
팔이잖아. 그지? 그럼 zealot 세 개가 인구수 몇 차지해? 육.
교환한 거죠.
나머지 이는 뭘로 채워야 돼? probe로 채워야 돼.
가스가 들어간 유닛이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 확장 자체가 돌아간 지 얼마 안 된 상황이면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꽤 아, 시간이 흐르기도 했었고 미네랄과 상대 업그레이드와의 그런 교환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투 게이트에서 발질을 하면은 인구수가 pylon 하나에 팔이니까 zealot 두 개, 인구수 사 차지하고 corsair 한 개, 인구수 육, probe 양쪽에서 두 개, 인구수 팔 요렇게 맞거든.
어, 예.
그리고 팀을 벌린 상태에서 다섯 시 작업까지 그런 강조고요.
근데 삼 게이트를 해버리면은 뭔가를 포기해야 돼. corsair를 포기하든
다크.
결국 mutalisk로는 상대방의 견제와 추가 빠른 확장 이런 것들을 좀 막아내면서 아, 자신의 지상 병력을 모으는 것이 목적 아니겠습니까?
probe를 포기하든. 근데 zealot에 투자를 했는데 아무것도 이득 본 게 없다. 그럼 망하거든. 근데 여기서 또 몰래 멀티를 해버리네.
그런데 딱 들어가고자 마음먹는 타이밍에 hatchery를 썩어버려서 이, 이쪽 수비해야 된다라고 알려준.
지금은 진짜 다크로 시간 잘 벌고 저 멀티 지켜야 돼. 아까도 말한 건데 짝대동 경기할 때 lurker로 정면을 쪼여놓고
하나 깨고. 네, 강제적으로 지금은 캐논을 깨고 예, lurker를 전진시키는
예.
앞마당에는 삼땡이돈 둘 중에
공격적으로.
작전으로 행돌파입니다.
한 군데를 쳐버리면 막기가 빡세가지고 팔 게이트 뽕 하는 거야 토스가.
예, 갑자기 러커가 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옵저버가 둥둥 떠있지 않는 이상은
이걸 막기가 빡세요. 둘 중에 한 군데를.
네.
어 이거 많이 아픈 텐데요.
네.
자, 맞으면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빠른 멀티를 안 하는 거야.
어?
자, 어, 주력 병력이 템플러예요.
예. 이게
자, 이게
아시겠어?
뚫어요.
와
저 빠른 멀티에서 지키면
로보틱스가.
네.
당연히 좋겠지. 근데 못 지켜
와.
갑자기 입구 쪽을 지금은 예, 슬쩍 들여다보더니 예, 상대가
웬만해선. 그래서 토스, 토스들이 웬만한 상황 아니면 빠른 멀티
네.
방어 타워가 부족하고 아 그다음에 이제 자신의
못 하는 거야. 아니 안 하는 거야. 깨지니까.
건물 자체가 좀 없어서 사실 볼 수가 없어요.
네, 체제.
취재 패자전 대결 김민철 선수의 이력 공격, 상대방의 이 약한 부분을 제대로 노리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